나는솔로 20기 정숙 악플러에 관해서 한 번 더 경고장을 날렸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그녀는 어제 사과문을 올렸었죠. 순자님과 광수님께 따로 연락해서 사과를 했고 영호한테도 사과를 했고 바퀴벌레라는 용어까지 썼던 점도 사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블라인드 사이트에 전남친이라고 그녀를 폭로했던 같은 LG전자 직원을 저격을 했어요. 이제서야 나는솔로 어제 편을 봤습니다 라고 올렸던 게시글에 전남친이라고 의심하게 만드는 댓글을 올립니다. 난 키스할 만한 얼굴이었구나 라고 평가해준 거라 만족한다. 성형 안 했을 때가 더 이쁜데 지금 모습은 좀 아쉽다. 신선하다. 지금 문신도 그렇고 가슴도 너무 크게 수술하고 눈도 하지 말지. 사랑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글을 남겼던 상황. 결국 정숙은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저격을 했어요. 나랑 사귀어봤다는 게 너의 자랑스러운 스펙이니? 하지만 엘전에서는 한 명만 사귀어봐서 특정이 된다. 제 가슴 만져보고 말하는 거냐? 눈은 개나 소나 다 해도 가슴은 함부로 건드는 거 아니다. 남의 몸 관음할 시간에 자기 몸이나 좀 사랑해 주세요. 아, 그리고 내가 사귄 엘전은 서울대였는데 너 무슨 학교 나왔니? 저는 악플러한테는 여전히 관대하지 못합니다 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한편 영호님께도 사과를 했던 글 기억하시죠? 이 사과문을 보고 이런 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현재 댓글 반응은
근데 사람들은 저런 익명글 그렇게 깊게 신경 쓰지도 않고 다음 기수 나오면 싹 다 리셋할 텐데 정숙 누나는 생각보다 멘탈이 약하네. 의외다.
에이구, 글을 왜 이렇게 초등같이 써요. 유유, 대담한 성격은 아니셔. 본인은 쿨한 것처럼 보이려고 애쓰지만 예전 기수 누구처럼 사과문 쓰고 또 다른 글 올라오는 패턴 예상은 했음. 글을 잘 써야 악플러를 매길 수 있는데 그게 안 되시. 저렇게 반응하면 긁힌 것밖에 더 되냐고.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